아, 나닝 CK 있어서 안 된다고? 나닝이 안 된 듯?
무슨 CK?
도로시나가 맞을 것 같은데 난?
오케이.
여러분들 비하하지 마세요. 풋발람.
왜? 방분이 비하인드 스토리야?
거의 네버엔딩 스토리야. 그리고 당신 좋아하는 또 거의 메이플 스토리야. 슈빨 새끼야.
빨려니?
아, 뮤즈형? 뮤즈형 어딨는데?
뮤즈 나쁘지 않아.
방송 안 하는데?
대한민국에 있겠지?
아니 슈발
잠깐만. 그 언니 불러올게.
병 같은 놈?
한국이니까 한국에 있겠지. 슈빨라마.
그냥 나가 뒤져 사장씨. 아, 그럼 인정합니까? 이 밸런스면은 여러분들 쪼이조원 사장 싸패 깨박 월매 앵지 피글렛.
잠시만요. 김예솔 씨 방송 켰는지 보고 올게요. 안 켰으면 이건 쪼이가 좀 더 셉니다. 왜냐면은 쪼이가 김예솔 방송 키는 순간부터 집중을 못해요, 게임에.
아, 야 이 새끼야, 우리 지상이 운다.
개소리야 씨.
이 슈빨라마 그만해.
아씨.
이 쓰레기만도 못하냐 저. 준비됐습니다 저희.
우리 준비됐어.
하나 둘 셋 하면 돌리는 거요.
어.
하나. 아이 슈발 이 새끼야 좀 여보 미친 새끼네.
뭔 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저기에 뭐 아까 누가 삼조끼 있다고 안 했나?
저 새끼 왜 이렇게 족박같이 생겼지?
쪼이 커리어가 없어. 족밥이야. 프로인데 커리어 없어. 이거 정말 히스테리아다.
아, 당신만 하는 거야.
가깝다, 소음기.
슈빨람. 사운드 좀.
오른쪽만 봐줘. 오른쪽만 봐줘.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오른쪽 째고 있는데 없다.
내 거 킬 뺏기겠다.
오른쪽 있다.
아, 내려갔다. 뭐 내려갔어.
살릴게. 내 거 킬 뺏겼어.
파이널 두 팀이.
나이스.
잡았어요?
바로 사망이지, 형.
바로 상아, 바로
즉사야 즉사야. 클리어.
그리고
야, 이거
상아.
건너야, 건너. 반대편.
반대편까지 잡자 우리 가서.
아, 슈발.
반대편 뛰어가라고?
아니 천천히 잡자.
토다서지 나무.
나무니. 기절.
오호 푸른맹수 온다.
하나 더 깎게.
사운드 좀.
놀랍게도 나 기절.
호이 오빠
여기 크리고 라스트.
앵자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좀 살려봐.
잠깐 사운드 줬어.
앵자 보고 싶다.
에라이.
라스트 둘.
내가
앵자
뭉신 같은.
살릴게.
보고 싶다.
<laughs> 바로 살림.
뭉신 같은 새끼.
만져줘 확인.
호연이 형 이거 찾자.
발소리 들리냐, 오른쪽에? 기분 탓이네.
사운드 둘.
하나 더, 하나 더.
그래 나이스.
뭐, 나이스!
나가자 나가.
잡았어. 좋아.
나와, 나와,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슈발. 어디가.
4명?
와.
나이스 오다해?
어?
나이스!
뭐라고? 앵지 쪼이 형 먼저 살아.
나부터 살려줘.
쪼이 형 먼저 살려. 호연이 형이 해줘야 돼, 형. 거기 뒤에서 알짱거릴 게 아니라.
알아.
야 이 개새끼 자리야 뭐라며.
닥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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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닥쳐봐 닥쳐봐.
반대각으로 가도 돼요. 3번 가도 돼요, 호연이 형 3번.
아! 괜찮아, 여기 다 살렸어, 여기 다 살렸어.
뭐라더라니까 쳐주지.
아니 왜 일로 내려지냐? 오른쪽으로 내려진 거 아니야?
병신 같은 새끼.
소리 천천히.
한 번으로 쳐버리.
야, 이거 근데 3번 좋은데? 3번으로 벌리면 다 죽이는데?
병신 같은 놈이 반대각을 찾아봐라니까.
어, 저거 온다! 애니 방향!
야, 이거 쏘다 조심해.
나 하나 주고 2명 살렸다. 나 하나.
애니 방향 있어.
희생했다.
아, 유현 진짜 병신 같은 놈.
아, 저 새끼는
닥쳐 이 씨발 새끼야. 집중해. 5명 남았어.
아니, 뚜빨람이 이렇게 쳐돌려서 반대각만 잡아도.
한결같이 병신이네. 와.
닥쳐 씨발 새끼야. 거울 칠해주는 거야.
살리려고 갔네. 수류탄 가서 다 잡겠다.
진짜 너 인정?
야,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너 인정?
다 잡겠다, 다 잡겠다.
인정.
죽였다, 죽였다.
나이스. 아.
꺼져, 이 깨발 같은 새끼. 나이스.
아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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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난 이미 레디 박아놨어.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가야 돼.
1초라도 아낀다. 1초라도.
어디요?
이렇게 있어.
오토바이 하긴.
여기 집, 이 집도 있어, 이 집. 3번 집도 있어, 3번 집.
야, 앵지가 차 말아 먹었다. 슈발.
진짜 오빠 역겹다, 레알.
야야, 차 온다. 여기 우리 딱 저거 먹고 타면 돼. 우리 쪽으로 온다 앵지야 앞에.
때려놨어, 한 번.
이거 한다.
이거 차부터 하자, 차부터 하자, 차부터 하자. 저거 잡아. 새끼, 새끼, 존나 많아. 나이스.
야, 애슐리다 씨발.
<laughs>
야, 왼쪽에 오토바이. 왼쪽에 오토바이.
뭐야? 야, 뭐야?
우리 뒤 오토바이.
야, 이 등신들아, 오토바이.
어디, 어디?
나머지 셋 더, 나와, 나와, 나와.
안돼.
꺼져, 이 개새끼야.
왔다.
템포 좋아.
앞에 넘어가는 애 있었다, 오토바이.
확인. 조져. 빨리 빨리 빨리.
아, 제발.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둘 다 잡았어.
천천히 천천히.
냉자 살려줘.
살릴게, 살릴게.
씨보다 이 새끼야.
<laughs>
야, 왜 기절이야?
이지랄하고.
얘 친구들 다 어디 있어?
아, 이쪽으로 간다. 길리에서.
아니 이거 아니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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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급해 우리가.
올다!
나이스. 올다 올다 올다. 나이스 나이스. 어그로만 끌었어 난. 거기서 해.
이런 개. 오이, 뭐야?
아, 제발. 팀 킬 왜야?
아니,
어, 2층, 집 2층, 집 2층.
아니, 슈발.
아니 뭐.
아니, 나 이거 잘못.
2층, 여기 1층 집 형.
아 씨발 왼쪽도 있네.
아니
아니,
아니 슈발라마.
형, 좀만, 아니, 좀만 천천히 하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아니, 쪼이가 팀 아, 머리야, 아, 씨.
그러니까 우리 집에 차에서 쾅 박았는데 2층에 있던 애가 우리 다
야 왜?
아니, 쪼이, 아니.
죽였어.
아 너 쏜 거야 총으로?
오!
에라이 스파이 같은 새끼야. 쪼야 지면은 내 첫차 뽑은 기념으로 너 쳐줄게 바로. 감옥 들어갈게 바로.
일로 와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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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연씨.
야, 올다이!
확인!
올다이 나이!
올다이!
이거 우리가 끝내면 된다.
쇼발.
<laughs> 겁나 웃기게 죽네.
야, 왼쪽에 있다, 왼쪽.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야, 차 좀 바꾸자, 이거.
형, 차 올라간다.
갈게 그냥.
산으로. 저건 못 잡겠는데?
앵지야 타. 어, 뭐야, 이거 나 혼자 타고 있었어?
어디?
씨발, 너 왜 내 옆에 없어? 너 뭐야, 너 내 옆에 있지 않았어?
아, 이거 누구? 아, 무슨
야, 어리버리 존나 까네, 진짜.
옷것이 보이나? 오, 씨, 옷것이 보이나?
앵지야 타 이러네.
씨.
조이 오빠랑 있었는데.
야, 동수가, 아, 나 있었는데? 너 방금?
벌레 컷, 벌레 컷.
다 컷!
레버리커 다커 다커.
그리고 65 방향에서 차 오거든?
3kill이거든?
차 온다.
내 앞에 차! 나 차 박는다, 이거. 봐, 메인도로. 최소돌.
노란색.
하나 하나.
차 박는 중.
간다요?
왼쪽으로 돌았다. 왼쪽 둘.
하나 더. 안 돼. 나이스.
이 씨발 새끼.
오빠.
살려내!
푸르맹수 오빠.
아, 근데 S나 SW 멀리서도 쏘니까
야, 이
야, 이 멍청한 새끼야.
조심해봐.
연막 쪽으로 돌아가지, 이 새끼. 씨.
새끼야.
야, 이 무간다리 새끼야.
꺼져. 야, 이 새끼. 살려! 눌러! 뒤에 차 있어, 뒤에 차 있어, 우리.
나는 3번으로 갈게 그냥 걸었어.
나 간다, 나 간다, 수고.
가져와, 이 새끼야. 가자, 가자, 형. 나 구상만 하면.
나 일단 뛰고 있긴 한데 이거 맞나?
그럼 나 운전해.
어 맞아 맞아. 우린 뛰어서 들어가 앵지야.
별로 안 아프네. 왜 호들갑이야. 이 무간다리 새끼 이것도 모르네. 자기장 아픈지도. 쇼발. 똥간 둘에 바위 하나라고?
어 똥간들의 바위 하나.
똥간
바위돌이다.
아니야, 바위들이야, 바위들.
바위 둘. 바위 살렸다 이러면? 똥간 하나 바위 둘.
근데 똥강 지금 푸시하.
똥간 하나야. 똥간 하나야 이러면. 이러면 똥간 하나야. 저거 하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쪽으로 와서 바위, 똥강 좀 째줘.
아,
앵지
응, 똥.
떼고.
째주고 있어. 각 안 나, 각 안 나, 각 안 나.
어, 야.
아, 됐다.
지네끼리 쓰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저거 싸워도 돼. 싸워, 싸워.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기절. 천천히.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
앞바위로 가자.
뛴다.
아, 알아. 내가 할게. 알아서 할게. 아, 잠깐, 아, 쇼발.
아, 여기 있는데. 아, 아니, 자기장이 와서 들어갔어.
하! 순수킬이 중요한 게 아니랄까, 난 진짜.
체험행구님 별풍자.
지랄하고 앉아있네. 아까는 뭐 수스킬들이
이번 판 욕 한마디 안하고 치킨 500개.
야, 이 멍청한 새끼야. 내가 순스킬로 뭐라 해서, 씨발라마? 너 아까 세판 다 말아먹고 내가 순스킬로 몰라 했어, 씨발 새끼야?
야, 1층, 1층, 1층 있다?
나 1층 1층 있다? 해주던가. 나 총알이 없어.
와봐, 해봐.
나와봐, 나와봐.
와봐, 와봐. 머리 한 발, 머리 한 발, 가봐.
지영.
아프리카, 아프리카.
끝났다.
잡았어, 잡았어.
왜, 나 왜 불러?
아니야. 사이가 줄래, 지행아?
나 구상 줘.
어, 줄게, 줄게.
형, 나 구상 줘.
왜 버렸어?
응.
고고고. 고고고고.
나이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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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깨, 걱정 마, 걱정 마.
하나, 하나.
살릴게.
걔 기절, 걔 기절. 살려봐.
살리고 천천히. 나 뚜껑 좀 먹을게.
이 새끼들 다 기절해 있었냐?
야무지게 뺏었거든,
입구 컷했어.
저거.
아, 세 명이었는데.
올다해, 오케이, 올다해.
이거 파다에서 싸우고 있어. 파다에서 싸웠어.
혼나이!
쇼부 보고 끝낼게. 쇼부 본다.
진짜 구라치지 마.
아, 진짜
잡아.
야, 이 병신 같은 새끼야.
지랄하지 마, 훈씨 왜 그래? 아, 빨리.
됐다.
끝났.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다행이다.
아, 재문씨 표정 보러 갈까?
아내에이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
재문씨?
바로 보러 갈게요.
재훈 씨 표정 맛있겠다.
재문씨
앵지방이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표정이 없네.
아, 나이스.
참여해주신
노캠이네, 노캠. 재문씨는
베이님.
고생들 하셨습니다.
재문씨 일로와. 맞고 가야지, 일로와. 재문씨 일로와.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어디가? 어? 바로 어디 그 돼지꼬리 내리고 가지 마시고 일로와.
<laughs> 돼지꼬리네.
어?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지 못하니까 일로와. 당신 때문에 또 팀 터진 거 아니야. 이 새끼 팀은 그냥 배급판이 야스오야. 필패. 어? 맨날 져, 맨날 이 새끼 있으면.
아니 같이 하자는 게 남 탓으로 돌리면 이거 뭐 시간야 말을 하지
나 때문에 그 판때기가 잘못됐대.
아이 재문씨 재문씨가 제일 맞는 사람이 누구야?
말라는 얘기 아닙니까?
같이 그러니까 팀워크가 좋은 사람.
저 씨.
아니 왜 심판이 아 재문씨.
너는 같이 하지도 않았는데 왜 피드백이야? 아 진짜 동네 북인 줄 알아.
아니 그러니까 재문씨가 누구랑 맞냐 이 말이야.
아 나도 감정이 있어. 년아. 닥쳐 깨박 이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재문씨가 누구랑 파트너가 누구랑 맞냐 이 말이야. 어?
안 맞아 씨. 너도.
그럼 너 잘못이네 이 개야. 너 들어간 팀마다 다 지는데 병 같은 놈 어? 고함 지르면 다 지어라 이 새끼야. 못해놓고 어?
닥쳐 이 년아.
이 개 나이가 33살이야 이 새끼야. 이 미친 새끼야. 어?
새끼야.
나이값 덩치값 쓰레 좆돼지 새끼야. 어?
쓰레기 같은 새끼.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왜 자꾸 저걸.
네, 갈게요.
아, 재문씨 어디가?
아니 나 킬레기 한 번 더 하려고.
어디가? 아, 바쁜 일 있어? 집에 불났어?
킬레기 한 번 더 하려고.
13,000개짜리 삼겹살 구워 먹었다. 아, 씨발 맛있다. 갈게요. 저 갑니다.
아, 쪼요 고생하셨습니다.